참고로 이 영상은 캠핑 트렌드를 가장 먼저 만나볼 수 있는 이천이십이 캠핑 앤 레저 차량 박람회 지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TJ쌤입니다. 진짜 오랜만에 카메라 앞에 섰는데요. 오늘은 캠핑 관련 소식 몇 가지 전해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캠핑 박람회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이 캠핑 앤 레저 차량 박람회가 구월과 십일월 경남 창원과 대구에서 열린다고 합니다. 경남 창원, 대구. 저도 지금까지 여러 캠핑 박람회를 직접 가보고 영상에서도 소개해드렸는데 대부분 수도권에서 열리는 행사라 지방에 계신 분들은 많이 아쉬워하셨거든요. 이번 박람회가 그런 분들께 희소식입니다. 오는 구월 십육일부터 주말 삼 일간 경남 창원에서, 그리고 십일월 십팔일부터 주말 삼 일간 대구에서 캠핑 앤 레저 차량 박람회가 열리는데요. 일단 메모해 두세요. 구월 십육일 창원, 십일월 십팔일 대구. 저희 집에서 조금 멀어서 고민을 좀 했는데요. 솔직히 요즘 수도권에서 열리는 박람회들 볼거리가 고만고만해서 저도 잘 안 가는 편인데, 지난 봄에 박람회에서 본 루프탑 텐트에 제가 꽂혀가지고 다음엔 한번 가봐야지 하다가 이번에 레저 차량 박람회라고 해서 큰맘 먹고 한번 가보려고요. 구월 십육일 금요일부터 열리는 경남 캠핑 앤 레저 차량 박람회에 갈 예정이고요. 칠십 개 이상 브랜드에 이백 개 부스 이상 된다고 하고 창원 컨벤션센터 제일 전시장에서 진행된다고 하니까 볼거리는 많을 것 같아요. 십육일 금요일에 현장 상황 실시간으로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벌써 금요일 휴가 내놨고요. 저도 기대가 됩니다. 실시간 방송은 점심시간 즈음 진행할 예정입니다. 저 어쩌면 루프탑 텐트 하나 지르고 올지도 몰라요. 구월 십육일 현장 라이브 할 때 들어오셔서 저 충동구매 좀 안하게 말려주세요. 캠핑과 레저 차량 관련된 대규모 박람회가 될 것 같으니까요. 특히 경남 근처 분들은 구월 십육일부터 창원에서 열리는 박람회 꼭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십일월 십팔일부터는 대구에서도 열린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이 캠핑 앤 레저 차량 박람회 관련 소식이었고요. 두 번째 소식은 다음 소식입니다. 여러분, 이번 주말 캠핑 가세요? 전기 매트 챙기셨죠? 방한복은요? 안 챙기셨으면 얼른 챙기세요. 난로 챙기세요. 핫팩 챙기세요.
난로는 오버라고요? 좀 오바다 싶을 정도로 챙기세요. 특히 자녀들과 함께하는 캠핑이면 난로랑 일산화탄소 경보기 꼭 챙겨가세요. 지난 주말에 자연휴양림에서 캠핑하고 왔는데 얇은 침낭에 긴팔티 하나 들고 갔다가 진짜 입 돌아가는 줄 알았습니다. 다행히 구독자분들이 담요랑 핫팩 주셔서 안 얼어 죽고 살아오긴 했는데 밤새 추워서 잠 제대로 못 잤어요. 그럼 선풍기는 이제 넣어도 되냐고요? 아니요, 선풍기도 챙기세요. 낮에는 아직 여름이고 저녁부터는 진짜 쌀쌀합니다. 긴팔 여벌옷, 경량 패딩이나 후드 집업 꼭 챙기시고 낮에 입을 반팔옷도 챙기셔야 합니다. 다음 소식은 이천이십이 솔캠 대첩 소식입니다. 솔캠 대첩은 다시 공지 드릴 예정이니까 오늘은 간단히만 말씀드릴게요. 솔캠 대첩은 말 그대로 솔로 캠퍼들만 참여할 수 있는 구독자 정모라고 보시면 됩니다. 삼 년 전인가 강천섬에서 처음 진행했고 코로나로 공식 모임을 못하다가 올해 다시 진행합니다. 시월 말이나 십일월 초 예상인데요. 어디까지나 예상이지 시월 중순에 진행하게 될 수도 있어요. 장소가 가장 문제인데 화장실 있는 노지로 강원도와 경북 두 곳 놓고 고민 중입니다. 아, 경기도 소재 캠핑장도 생각 중이에요. 샘보리 장소는 아니고요. 전기가 안 되는 구역 전체를 예약할 수 있을지 한번 알아볼 예정인데 사전답사 가보고 결정할게요. 캠핑장에서 하면 아무래도 편의시설이 있어서 좋긴 한데 주차 공간에 한계가 있어서 많아야 한 열다섯 팀 정도 될 것 같고요. 노지에서 하면 참여자 수 제한 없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의견들 많이 남겨주세요. 암튼 솔캠 대첩 관련 소식은 그때그때 커뮤니티 게시글로 공지할 예정이니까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소식만 더 전하고 마칠게요. 최근 업로드한 영상 중에 네이처하이크 에어텐트들 소개했던 영상 있죠? 많은 분들이 좋다, 사고 싶다고 하셨고 저도 올해 동계 장박용으로 십이 와이 텐트를 질렀는데요. 이 점 꼭 아셔야 할 것 같습니다. 무게가 장난이 아니에요. 텐트 택배 도착했다고 좋아했다가 박스에서 꺼내다가 한번, 집 안으로 나르다가 한번 허리 나갈 뻔했어요. 십이 와이도 이 정도인데 다른 대형 텐트들은 넓고 좋긴 한데 무게가 문제입니다. 구입 전에 심각하게 고민해보고 사세요. 그리고 가격이 더 저렴해서 해외 직구로 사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직구로 사나 국내 매장에서 사나 다 장단점이 있습니다만 간혹 해외 직구 알아보시는 분들 중에 배송료 확인 안 하시거나 특히 관세에 대해 생각 안 하고 계셨다가 관세가 생각보다 비싸서 후회하는 분들도 계셨다고 하니까 구입 전에 잘 알아보시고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이 년 경남 캠핑&레저차량 박람회와 솔캠대첩 등 몇 가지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오는 구월 십육일 금요일 창원 컨벤션센터 제일 전시장에서 캠핑&레저차량 박람회 실시간 방송으로 찾아뵐게요. 그때 뵙겠습니다. 아, 그냥 마무리하긴 아쉬우니까 저번에 진행한 어반사이드 폴딩박스 이벤트 당첨자분 한 분이 연락을 안 주셔서 추가 추첨 진행할게요. 이 영상에 이천이십이 캠핑&레저차량 박람회 응원 댓글 달아주시면 한 분 추첨해서 어반사이드 폴딩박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티제이쌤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